안녕하세요. 디베아에 새로 나온 All New 이천이, 아니다, 이만이 <laughs> 침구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, 파워 첫 번째 걸로 한 거고요. 파워 두 번째 걸로. 더 힘이 센 거 들리시나요? 침구를 청소하니 이만큼의 먼지가 모였습니다. 와, 청소 좀 자주 해야 되겠네요. 오. 그래도 청소가 확실히 돼요. 대신에 배터리가 금방 다니 주의하세요.